오늘도 고맙습니다. 저는 교실을 떠난 국어교사 박전현입니다. 박인로의 고전시조 입암 29곡입니다. 입암, 서 있는 바위죠. 박인로가 봤던 아마 바위가 바로 이 바위일 겁니다. 자, 바위보다 못한 사람들 넘치는 세상입니다. 자, 바위의 빼어난 점을 예찬하면서 바위와 같은 삶을 살겠다는 다짐을 보여주는 그런 시조입니다. 도움되는 자료 만들어 보겠습니다. 구독, 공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바위보다 못한 사람들 넘치는 세상. 참 요즘 이런 걸 더 많이 느낍니다. 자, 바위의 빼어난 점 예찬 박인로 입암 29곡 해설. 자, 이 시조는 작가가 노년에 고향인 영천 입암리에 은거할 때 지은 입암과 주변 경관을 노래한 29수의 연시조입니다. 자, 입암은 선바위죠. 자, 입암을 군자의 덕을 가진 존재로 보고 그를 예찬하며 자신이 지향하는 가치, 자, 바위의 품성을 닮지 못하는 사람들에 대한 안타까움과 바위처럼 살고 싶은 소망을 담았습니다. 함께 읽으면 좋은 작품 박인로의 독락당, 또 박인로의 사제곡이 있습니다. 자, 이들 작품들은 입암 29곡을 포함해서 이들 작품들은 자연과 함께하는 삶을 예찬하는 그런 작품들입니다. 이해의 배경입니다. 박인로는 17세기를 대표하는 뛰어난 문인이면서 임진왜란에 참전하여 나라를 위해 공을 세운 또 인물입니다. 그의 작품에는 전란의 경험과 시대적 상황이 반영되어 있는데 선상탄 같은 작품은 전란의 경험을 담고 있죠. 누황사라든가 또 입암 29곡, 또 사제곡 등은 시대적 상황이 많이 반영되어 있습니다. 전쟁의 상황을 묘사하고 있는 작품과 전란 이후의 혼란한 현실을 보여주고 있는 작품도 있다. 바로 아까 이야기한 선상탄 태평사, 또 누황사, 사제곡, 입암 29곡이 전부 다 여기 포함되고 있습니다. 29수로 된 연시조인 이 작품은 전란 이후에 작가가 자연 속에서 지내면서 창작한 것으로 장현광은 바로 입암이 있는데, 박인로가 본 입암이 있는데 서원이 있습니다. 입암 서원인데요. 아마 장현광과 교류하면서 지은 것인 것 같습니다.
바위의 곧고 높은 모습 등을 예찬하면서 바위만도 못한 사람들에 대한 안타까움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중국 고사를 인용하였고 다양한 표현 기법을 동원하여 바람직한 가치의 회복을 기구하는, 희망하는 작가의 마음을 효과적으로 드러내고 있는 작품입니다. 작품 읽기는 넘어가겠습니다. 제가 지금 9수를 준비했는데요. 먼저 조선 사대부와 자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조선시대 사대부들의 시가에는 자연은 정치나 학문 등의 세속적 세계와 단절되어 있는 공간적 의미를 나타내며 화자가 의지할 수 있는 신화의 대상이나 예차의 대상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이 작품의 바위는 굉장히 예찬의 대상이고 또 본받고 싶은 대상이 됩니다. 사대부들은 자연에서 본받을 만한 가치나 속성, 즉 절개나 지조 등과 관련하여 자신의 마음이나 태도를 가다듬는 한편 자신의 지향이나 이념 등을 나타내고자 하였습니다. 이 작품에서 바위를 통해 자연물의 속성을 드러내고 있는데요. 이것을 통해서 바로 박일로의 지향이나 이념 등이 나타납니다. 자, 감상의 일수입니다. 무정이 서 있는 바위 유정하여 보이나다. 실제 우리 박일로의 작품은 굉장히 좀 어려운 한자 어휘가 많고 또 고사성어도 많습니다. 여기는 좀 순화되어 있는데요. 원래 이 작품 같으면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그러나 걱정하지 마십시오. 요즘 그런 옛날 투의 문체는 좀 번역되어서 쉽게 순화되어 나옵니다. 자, 무정이 서 있는 바위 유정하여 보인다. 유정하여 보인다는 것은 감정이 있어 보인다. 우리 뭐 감정이 없을 법한 사람, 뭐 피도 한 방울 안 나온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자, 바위도 감정이 있어 보인다. 최령한 오인도 직립불이 어렵건만, 이런 부분이 어렵죠. 자, 최령하는 가장 신령스러운 우리들, 가장 신령스러운 영특한 우리들, 오인은 우리들이지 않습니까? 직립불이, 직립불이는 의지하지 않고, 지팡이 등에 의지 않고 바로 서기도 어렵건만, 우리도 똑똑한 우리도, 사람들 똑똑한 우리들도 의지하지 않고 바로 서기가 어려운데, 오랜 세월 곧게 선 자태 고칠 적이 없나다. 자태는 모습이잖아요. 이 바위는 항상 오래 서 있었다. 그 바위는 지조와 절개가 있는 그런 존재가 되겠죠. 자, 일수는 꿋꿋이 서서 변하지 않는 입암입니다.
자, 번역해 보겠습니다. 우정하게 서 있는 바위 인정이 있어 보이는구나. 가장 신령한 우리도 의지하지 않고 바로 서기 어렵건만 오랜 세월 곧게 선 모습 변할 적이 없구나. 이런 바위를 예찬하고 있고 닮고 싶어 하는 시조입니다. 이수입니다. 강두에 높이 솟으니 앙지에 더욱 높다. 강두, 강의 가지 않습니까? 강의 높은 곳이겠죠. 강의 높은 곳이 높이 솟아 있는데 앙지에, 앙지는 우러러 보는 겁니다. 쳐다보니까 더욱 높구나. 자, 입암의 위치와 모습이 나타나죠. 강두에 있고 아주 우러러 보는 그런 존재입니다. 아까 사진에서 본 입암 모습 기억납니까? 풍상에 불변하니 찬지에 더욱 곧다. 풍상, 시련 고난이죠. 그 시련 고난입니다. 그 바람과 서리에 또 변하지 않고, 찬지는 송곳등으로 바위를 뚫어도, 송곳등으로 바위를 뚫어도 더욱 곧다. 어떤 고난 이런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뜻이죠. 시련에 굴하지 않는 바위의 모습이 드러납니다. 사람도 이 바위 같으면 대장부인가 하더라. 사람도 시련 고난에 굴하지 않으면 대장부가 된다. 자, 높고 굳은 대장부와 같은 입암입니다. 강가에 우뚝 솟으니 쳐다볼수록 더욱 높다. 바람서리에도 불변하니 뚫을수록 더욱 굳다. 사람도 이 바위 같으면 대장부인가 하노라. 삼수입니다. 말 한마디 없은 바위 사귈 일도 없건만은 고모진태를 벗삼아 앉아시니, 고모진태, 그 옛 모습입니다. 옛 그대로의 참된 모습이죠. 옛 그대로 참된 모습, 순수한 모습입니다. 바위가 바로 옛 그대로의 참된 모습을 갖고 있죠. 이런 바위를 벗삼아 앉았다. 이런 바위를 벗삼아 앉았다. 바위를 벗으로 대하는 화자죠. 세상의 익자사물을 사귈 줄 모르노라. 익자사물은 이익이 되는 새 벗이죠. 세속적 가치, 돈 많은 친구, 권세 있는 친구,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잖아요. 익자사물을 사귈 필요가 없다. 자, 입암이 있으니 친구가 필요 없다. 이건 바로 세속적 삶을 거부하는 자연 친화적 태도입니다. 옛 모습 그대로 있어 좋은 친구와 같은 입암입니다. 현대어 풀입니다. 말 한마디 없는 바위 사귈 일도 없지만은 옛 그대로 참모습 벗으로 삼아 앉았으니 세상에 이익되는 새 벗을 사귈 줄 모른다. 이거는 논어에 나오는 구절이죠. 논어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자, 승묵 없이 생긴 바위 어니 규규 알야마나. 승묵은 먹과 먹줄이죠. 자, 규규는 정해진 형식, 규칙, 법도입니다. 우리 건물을 지을 때는 설계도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 먹줄로 이렇게 탁 바로 잡고 설계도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거 없이 생긴 바위죠. 그래, 먹줄로 재단하고 정해진 형식, 설계도도 없는 자연 그대로의 바위입니다. 자연 그대로의 바위이고요. 높고도 곧으니 귀하게 보이나다. 높고도 귀한다. 입암을 대하는 화자의 태도가 드러나죠. 애답다 가히 사람이온데 돌만도 못하랴. 애답다는 사람에 대한 화자의 정서고요. 돌만도 못하다. 이건 돌만도 못하랴라는 뜻도 있지만 돌만도 못할 수 없다라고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돌만도 못해서야 되겠느냐. 우리도 돌이라도 담자 이렇죠. 사람보다 높고 귀한 입암입니다. 먹줄 없이 생긴 바위 어느 일정한 형식이 있으려마는 높고도 곧으니 귀하게 보이는구나. 애답다 가히 사람이면서 이 돌만도 못하랴. 자, 오수입니다. 탁연직립하니 본받음직하다마는, 탁연직립은, 탁연은 빼어나다, 빼어나고 곳곳이 바로 서 있으니, 곳곳이 바로 서 있으니, 본받음직하다마는 입암의 속성이 빼어나고 의젓하게 곳곳이 바로 서 있습니다. 바위를 본받지 못하는 사람들에 대한 어떤 비판적 태도가 드러난다 할 수 있죠. 구름 깊은 골짜기에 알리 있어 찾아오랴. 구름 깊은 골짜기는 자연 탈속의 공간이죠. 세속의 공간과는 대조가 됩니다. 알리 있어 찾아오랴. 찾아온 사람이 없다. 이런 건 설의법으로 강조하고 있지요. 이제나 광야에 옮겨 모두 보게 하여라. 광야는 사람들이 찾기 쉬운 곳이죠. 이 바위를 모두에게 보이고 싶다. 모두에게 보이고 싶은 소망입니다. 모두에게 보이고 싶은 입암입니다. 빼어나게 꼿꼿이 바로 서니 본받을 만하다마는 구름 깊은 골짜기에 알 사람이 있어 찾아오겠는가. 이제나 광야에 옮겨 모두 보게 하여라. 육수입니다. 세정이 하수상하니 나를 본들 반길는가. 세정이 하수상하니, 세정이는 세상 인심이죠. 그 하는 많이, 세상 인심이 많이 수상하니 나는 바위이기도 하지만 또 화자이기도 합니다. 나를 보고 반길는가. 나를 보고 바위가 반기지 않을 것이다. 설의법, 의인법이죠. 자, 오수 종장에 대한 바위의 답변입니다. 입암은 자연 속에 있고 싶어 합니다.
왕기순인하여 내 어디 옮아가리요. 대답을 합니다. 왕기순인, 자기 몸을 굽혀 남을 따라. 자, 오수의 초장 타견 직립과 대조가 됩니다. 어디에 옮아가리요? 어디에 옮아가지 않는다. 여기서 내는 입암이라고 할 수 있겠죠. 여기서 내는 화자입니다. 박인로고요. 자, 어디는 세속적 공간입니다. 세상이 수상해서 내가 옮아갈 곳이 없다. 서리법으로 강조하고 있고 의인법으로 효과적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산 좋고 물 좋은 골에 삼긴 대로 늙으리라. 산 좋고 물 좋은 골은 요 산 좋고 물 좋은 건 자연이지 않습니까? 그 중장의 어디와 대조되고요. 그 세속이 아니라 자연에 있겠다는 바위의 의지입니다. 삼긴 대로 자연의 순리대로 살겠다는 바위, 화자의 의지가 드러납니다. 골짜기를 떠나지 않겠다는 입암입니다. 세상이 하도 수상하니 나를 본들 반길는가, 나를 본들 바위가 반길는가, 반기지 않겠다는 뜻이죠. 내 몸을 굽혀 어디로 옮아갈 곳도 없다. 내 몸은 이 바위죠. 산 좋고 물 좋은 골짜기에 생긴 대로 늙으리라. 자, 칠수입니다. 천황시 처음부터 이 심산에 혼자 있어. 천황시는 중국의 전설상의 황제인데요. 바위를 비유하고 있다고 할 수 있죠. 상징합니다. 심산은 탈속적 공간, 육수의 어디와 대조됩니다. 혼자 있는 것은 주체는 바위가 됩니다. 너 보고 반기기를 몇 사람 지냈던고, 너는 바위입니다. 너를 보고 반기기를 많은 사람들이 너를 보고 반겼다. 만고의 허다 영웅을 들어보려 하노라. 만고의 허다 영웅은 바위가 만난 영웅들도 많다는 거죠. 그것을 들어보고 싶다. 자, 오랜 세월 많은 사람과 지냈던 입암입니다. 천황시 때부터 이 깊은 산에 혼자 있어 너 보고 반기기를 몇 사람 지냈던고 오랜 세월 많은 영웅 이야기 들어보려 하노라. 들어보고 싶은 사람은 바로 나죠. 팔수입니다. 소허 지낸 후에 음차사를 만났다가, 이런 거 나오면 좀 골치 아프죠. 소허는 서부와 허유인데요. 중국 상고시대의 은자입니다. 음차사는 한나라 때의 은자입니다. 그래 화자나 화자가 존경하는 그런 인물들이겠죠. 소허와 음차사는 자연에 산 은자로 입암과 같은 존재입니다.
아쉽게 여의고, 아쉽게 그들을 떠나고 알리 없이 버려 있나니, 알리 없이 그냥 버려져 있다. 여의고는 이별하고, 오늘에야 또 너를 만나니, 너는 바로 바위죠. 이들을 못 만나고 있는데 너 바위 너를 만나니 바위입니다. 바위를 소음찰사에 비유하고 있죠. 지우는 시대의 운수입니다. 내가 운수가 좋은가 하노라. 그 입암을 만난 기쁨이 드러납니다. 화자와의 만남을 반기는 입암입니다. 오히려 화자가 입암을 만나는 만남을 반가워하고 있죠. 소 지낸 후에 음차사를 만났다가 아쉽게 이별하고 알 사람 없어 버려져 있더니 오늘에야 또 너를 만나니 운수가 좋은가 하노라. 웃습니다. 조용히 다시 묻자. 너 난지 몇천 년인고. 내 나이 필연 많고 내 나이인 적것만은 필연은 틀림없이 바위가 당연히 많죠. 이제는 너와 나와는 함께 늙자 하노라. 천년만년 너와 살고 싶다. 자, 입암을 닮고 싶다는 뜻입니다. 나이를 떠나 함께 늙고 싶다는 소망입니다. 자, 입암과 함께 하고 싶은 화자입니다. 조용히 다시 묻는다. 너 태어난 지 몇천 년인고. 내 나이 틀림없이 많고 내 나이는 적지만은 이제는 너와 함께 늙자 하노라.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갈래는 정형시조, 시조, 평시조고요. 평시조 반대는 사설시조입니다. 연시조 반대는 단시조죠. 개인의 마음을 담은 서정시고 또 운문 형식의 운문시입니다. 성격은 예찬적이죠. 또 기원적, 바라는 게 있잖아요. 또 교훈을 주기 때문에 교훈적이고 현실에 대한 비판적 인식이 나타나고 자연 친화적입니다. 주제는 입암의 아름다운 경치 예찬이고요. 바위가 지닌 긍정적 속성을 본받고 싶은 마음입니다. 특징은 바위와 문답하는 형식을 통해 바위의 속성을 드러내며 자신의 삶의 태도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무정물인 바위의 감정을 이입하여 대상을 예찬하고 자연물의 인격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이런 걸 의인법이라 하죠. 의인법은 또 한 번 더 나올 겁니다. 대화 형식으로 시상을 전개하며 대상을 의인화해서 친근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설의적 표현, 의문의 형식이죠. 설의적 표현을 활용하여 화자의 정서와 소망을 효과적으로 드러냅니다.
옛 인물과 고사를 인용해서 대상의 덕을 예찬하고 있습니다. 화자의 정서를 잘 드러내고 있고요. 세태에 대한 부정적 인식이 드러납니다. 그래서 비판적이라 했죠. 바위의 절경을 보기 위해 노력해야 하듯 훌륭한 인격을 갖추기 위해 노력해야 함을 비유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유사한 형식의 구절을 반복하여 운율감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화자가 작품 속에 직접 등장하여 시상을 전개합니다. 활동하기는 문제은행 활용하시면 됩니다. 수고 많았습니다. 제가 살아있는 한 좋은 자료로 보답하겠습니다. 네이버 구글 다음 어디서나 검색은 박전현입니다.